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 꼭 구독해주세요.
2번 공인중개사법령과 공인중개사 매수신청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된 개공이 매수신청 대리 위임을 받은 경우 민사집행법의 규정에 따른 매수신청 보증의 제공을 할 수 있다. 매수신청 대리인 위임행위 암기법 보겠습니다. 입차차 우우보보, 입차차 우우보보, 입찰표 작성, 차, 차순위 매수 신고, 차, 차순위 매수인의 지위 포기, 우, 우선 매수 신고, 공유잡고, 우, 우선 매수 신고, 임차인거, 보, 보증, 입찰 보증, 보, 보증금 반환 신청해서 입차차 우우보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매수 신청 보증에 제공할 수 있다. 입차차 우우보보 할 때 보. 2번 매수 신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개공은 업무를 개시하기 전에 위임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보증보험 또는 협회 공제에 가입하거나 공탁을 하여야 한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별표. 일반 개업공인중개사 개업할 때는 이게 맞는 말인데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할 때는 등록 전입니다. 등록 전. 등록 전에 가입하거나 공탁을 해야 한다. 2번이 답입니다. 3번 개공이 매수신청 대리를 위임받은 경우 대상물의 경제적 가치에 대하여 위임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해야 한다. 그렇겠죠? 당연한 거고. 4번 개공이 매수신청 대리 위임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그 대상물의 확인설명서 사본을 5년간 보존해야 한다. 사건 카드에 철에서, 정확하게는 사건 카드에 철에서 5년간 보존해야 한다. 5번 중개업과 매수신청 대리 경우 공인중개사인 개공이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보증을 설정해야 하는 금액은 같다. 그렇죠? 법인일 경우 4억, 개공일 경우 2억이죠. 똑같습니다. 금액은. 답은 2번.